호정 씨, 지금 무슨 시간이죠?
네, 지금은 피겨 이시형 선수님과 함께하는 What's on my desk 시간입니다.
와!
와!
네, 선수님이 애정하시는 물건들, 또 의미가 있으신 물건들을 하나하나 소개해드릴 예정이니까 네, 많은 기대 부탁드려요.
와!
가장 이제 눈에 띄는 게 의상인 것 같은데 혹시 의상 설명부터 해주시겠어요?
이 의상은 이제 이번 시즌 쇼트 프로그램의 의상인 Feeling Good 의상이고요. 이제 아무래도 정장 느낌으로 갔고요. 그리고 이 옷의 포인트는, 제가 생각하는 포인트는 이 나비 넥타이랑 이 코사지, 빨간 코사지가 포인트인 것 같아요. 보석도 없고 그냥 깔끔하게 만들어주셨습니다. 이 의상은 이제 이번 시즌 프리스케이팅의 의상인데, 이제 시라노라는 이제 소설을 원작으로 한 영화의 리메이크 버전인데요. 이번에 이쁘게 만들어주셨어요. <laughs> 사실 원래 보석도 솔직히 많이 없고, 근데 색깔을 너무 이쁘게 만들어주셨고, 이제 프로그램과 어울리는 그런 옷인 것 같아요. 네.
더 마음에 드는
저는 제가 볼 때 이쁜 건 이건데, 이제 저랑 좀 제가 입었을 때 잘 어울리는 거는 이건 것 같아요.
다음으로는 메달 설명해 주시겠어요?
네. 네. 이거는 제가 국제대회에서 처음으로 국제대회 메달을 딴 건데, 이제 주니어 그랑프리에서 2등 했을 때 제 국제대회 첫 메달이에요. 라트비아 리가에서 땄고요. 근데 사실 이거 처음에 받고 조금 실망했어요. 너무 작아가지고. <laughs> 전 스몰 메달인 줄 알았어요, 처음에 받고. 근데 그래도 이제 요번에 2019년도에 딴 주니어 그랑프리 메달이고, 이건 이제 요번에 시니어 경기에서 처음으로 딴 메달인데, 이제 네베론 트로피라는 챌린저 대회에서 작년에 이제 제가 올림픽 티켓 한 장을 땄던 거기서 이제 요번에 2등을 하게 됐는데, 그리고 거기서 같이 받은 요 예쁜 트로피가 있습니다. 이거 약간 옛날 구슬 아세요? 그럼 구슬에 있는 그것처럼 생기긴 했, 예, 그 안에 그런 비슷하게 생기긴 했는데 약간 그런 느낌도 들고, 네, 그런 트로피입니다.
그쵸, 그 안에 이렇게 있는 거. 혹시 이 두 대회 중에서 조금 더 인상 깊거나 조금 더 중요하다고 생각했던 경기는 뭐였을까요?
네. 네.
아무래도 이제 시간이 갈수록 조금 기억이 좀 흐려지긴 하는데 그래도 요 주니어 첫 메달이 저는 굉장히 인상 깊었던 것 같아요. 제 국제대회 첫 메달이기도 하고 그때 이제 이 주니어 시즌 때가 제가 주니어가 되는 마지막 나이 시즌이었기 때문에 이번에 못했으면 이제 다시 출전할 수가 없었어가지고 주니어 그랑프리가 그래서 꼭 메달을 따야겠다 열심히 노력했고 그래서 또 이제 몇 시즌 끝에 따는 메달이어서 더 인상 깊은 메달인 것 같아요.
아, 그러면 주니어 시즌 때 마지막으로 유종의 미를 거둔 메달인가요?
맞아요.
아,
이거를 따고 딱 졸업을 했습니다. <laughs>
그러면 혹시 이 물병에 들은 건 뭔지 설명해 주실 수 있어요?
네. 감식초 아세요?
어, 알죠, 알죠.
네, 그래서 제가 요즘 갑자기 이제 최애가 된 그건데, 이제 사우나를 가거나 이제 가면은 꼭 뭐 식혜를 먹거나 계란을 먹거나 하잖아요. 근데 저는 꼭 감식초를 먹었어요. 근데 이제 너무 맛있는데 사우나를 갈 때만 먹으니까 아쉬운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아주머니가 몰래 제조하는 <laughs> 거를 이렇게 너머로 봐서 아, 어느 회사의 뭔 제품이구나. <laughs> 몰래 이렇게 봐서 아, 어느 제품이구나 해서 원액을 이제 시켜서 지금 이제 훈련할 때 좀 타먹고 있습니다. 이거 맛있어요. 좀 시큼하긴 한데 식초니까. 근데 그래서 이건 감식초입니다.
아, 그럼 막 어떤 체중 감량용 이런 게 아니라 그냥 맛 때문에 드시는
네, 네, 그냥 맛있어서 먹는 거예요.
네, 그럼 이제 2부로 넘어가서 이제 제가 다시 선수님께 질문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단연 눈에 띄는 게 있는데 여기 이 호랑이와 함께 이제 피겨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 스케이트가 여기에 있는데요.
네.
혹시 이 스케이트에 선수님만의 의미가 담겨 있는지 질문 드려도 될까요?
이 스케이트 이제 제가 지금 현재 신고 있는 스케이트고요. 이 호랑이 날커버는 이제 엄마가 제가 고려대다 보니까 이제 호랑이의 상징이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그런 의미 부여를 끼워 맞추기를 해서 이제 사다 주신 거고, 이 스케이트가 이제 저의 이번 시즌 남은 시즌을 책임져 줄 제 애장품이자 스케이트입니다. <laughs>
그럼 다음으로 여기 선수님 얼굴이 보이는 이것 아주 궁금합니다.
네, AD 카드인데 이건 제가 올림픽 때 사용했던 거고요. 올림픽뿐만이 아니라 모든 대회를 가면 이제 AD 카드를 발급받아서 이제 그걸로 출입이 가능한데, 이제 거기서 이걸 잊어버렸으면 이제 아무것도 못하는 <laughs> 그런 약간 신분증과 같은 그런 카드입니다.
아주 중요한 카드네요.
네.
그런 만큼 뭐가 굉장히 많이 붙어 있는데 혹시 이것들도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?
네. 사실 이제 제가 올림픽을 처음 나가봐서 잘 몰랐었는데, 원래 이렇게 배지 교환하는 그런 전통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보이는 사람마다 <laughs> 배지를 교환을 했고, 이제 그렇게 쌓이다 보니까 좀 이렇게 배지가 많아졌던 것 같아요. 네.
다음으로 이 장갑이 보이는데 이것도 선수님의 애장품 장갑인가요?
네. 사실 요 장갑이랑 이 종아리 보호대랑 이렇게 세 개는 이제 스케이트에 꼭 필요한 그런 물건이고요. 이 장갑은 이제 저 스케이트 할 때 이제 나를 손으로 잡는 동작도 있고 이제 넘어질 때도 있으니까 항상 장갑을 끼고 타고, 그리고 종아리 보호대는 이제 찢어지는 경우도 좀 있을 수도 있어서 그래도 그런 상처 보호차 끼고 있습니다.
선수님의 안전을 지켜주는 훌륭한 친구들이네요.
네.
어느덧 마지막 물건이 되었는데요. 사실 아까 소개해주신 정장과 좀 잘 어울리는 느낌의 모자이지 않나.
네.
네, 소개해 주세요.
사실 이 모자는 원래 제가 이제 갈라 때문에 이제 구매를 한 거고요. 제가 이제 요 은메달 땄던 레벨 1 선수권에서 갈라 초청되면서 이제 모자를 구해야 되는데 거의 한 몇 시간을 뒤져서 겨우 이름 모를 상점에서 산 모자고, 그리고 이제 이 쇼트 프로그램 옷이랑 잘 어울리는 그런 약간 룩을 완성해 줄 수 있는 그런 모자인 것 같아요.
네. 혹시 한번 써봐 주시는 걸 부탁드려도 될까요, 선수님?
써볼까요? 어떻게 이렇게 써야 되나? 약간 여기 비둘기 나올 것 같고. <laughs> 비둘기 나올 것 같고.
네, 지금까지 이시형 선수님과 저희 모파랑이 함께하는 What's on my desk 시간이었습니다. 네, 선수님 오늘 어떠셨나요?
저 오늘 너무, 너무 재밌었고요. 그리고 사실 인터뷰만 했었고 이런 저의 소장품, 애장품 이런 거를 이렇게 해서 얘기를 할 기회는 없었는데 이 모파를 통해서 이렇게 보여드리고 인터뷰하게 돼서 너무 재밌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와.